KCTC는 오늘 소개드릴 종목은 KCTC인데요. KCTC는 최근에 티몬하고 그 다음에 위메프 문제 때문에 새롭게 부각된 주식이고, KCTC 자체는 쿠팡하고 물류계약을 맺고 있습니다. 쿠팡이 티몬하고 위메프가 문제가 생기면서 상대적으로 수혜를 받게 돼서 KCTC도 물류량이 늘어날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작용을 하면서 <clears throat> 7월 말에도 주가가 한번 올랐었고 최근에 다시 오름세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KCTC는 원래는 상당히 좀 저평가 주식으로 볼 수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작년 매출액이 8230억이고 영업이익이 368억인데 올해는 2분기까지도 벌써 매출은 좀 많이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증가를 한 수준이지만은 영업이익이 굉장히 많이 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강세를 좀 더 보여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실제로도 주가가 조정 이후에 재상승을 하면서 강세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고, 지금은 이제 눌림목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요런 눌림목 타이밍에서 매수를 노리면은 좋은 결과를 또 얻을 수도 있겠죠. 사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테마주들이 실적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현실적이지 않은 내용을 가지고도 주가가 오름세를 크게 타는 데 비해서 이런 경우는 실제 물류비 증가로 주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좀 큰 상태예요. 그러니까 다른 테마주들과 달리 좀 현실적인 어떤 수익성 증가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죠. 주가의 전체적인 흐름을 보셔도 2021년부터 꾸준히 내림세를 타다가 2023년부터는 바닥을 형성하면서 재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도 테마주 치고는 가격대가 그렇게 높지 않고요. 또 일단은 가장 안정적인 부분이 수익성이 좋다라는 거. 그러니까 기업이 그냥 단순히 이슈만 가지고 주가가 오르는 게 아니라 기업 내용이 있다라는 거, 이런 것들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은 전고점에 한번 저항을 받고 6,200원에서 6,500원 선 이 정도가 전고점인데 여기에 저항을 한번 받고 조정을 거치고 있는 상태고요. 조정 타이밍에서 재매수를 한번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5,300원권이나 그 이하 쪽 5,000원 정도까지도 저점 매수를 시도해 볼 수 있겠고, 중장기적인 상승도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국내 기업들 중에서 물론 뭐 기업 자체도 애초에 주가 상승에 크게 관심이 없는 기업들이 많아요. 대부분 이제 회사가 돈을 잘 버는 경우에 주가가 오르면은 오히려 세금이 많아지기 때문에 대주주 입장에서도 굳이 주가를 띄워서 주가 부양을 해서 가격을 높이겠다 이런 의지가 없는 기업들이 많고, 그러다 보니까 실적이 좋은데도 불구하고 일반 테마주들보다도 시가총액이 훨씬 적은 기업들이 많습니다. 그런 것들은 우리 국내 증시에서는 잘못된 문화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어쨌든 간에 이 회사도 시총이 지금 1,500억 밖에 안 됩니다. 뭐 매출이나 영업이익의 규모에 비하면은 시가총액이 굉장히 낮은 편이죠. 그래서 어쩌면은 뭐 저평가라고 할 수는 있는데 시장의 포커스가 대부분 성장성이나 이런 쪽에 맞춰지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이 주가가 안 오르는 건 사실입니다만은 최근에 이슈가 발생한 만큼 추가 상승을 한번 기대를 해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자, 종목은 거기까지만 설명을 드리고요. 지금 시장을 잠깐 한번 보시면은 미국 시장이 지금 계속 내리막을 좀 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증시도 현재로서는 거래소 시장, 코스닥 시장 모두 오늘 아침에 뭐 상당히 큰 폭의 하락을 하는 상황이고 더 내려가지 않을까라는 우려감이 있었습니다만은 현재로서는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 전날 미리 선반영된 것 때문에 추가 하락은 일단 피하고 있는데, 그렇지만은 우리 증시는 당분간은 좀 약세 흐름을 좀 더 탈 가능성이 있고 금방 전환되기는 좀 쉽지 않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금리에 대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파월 의장이 지금 현재로서는 빅컷을 예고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빅 컷이라는 게 한 단계를 금리를 내리는 게 아니라 두 단계를 한꺼번에 내리는 상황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투자자들이 아니 경기가 얼마나 안 좋으면은, 경기 전망이 얼마나 안 좋으면은 한 단계도 아니고 두 단계를 한꺼번에 내리냐라고 우려하다 보니까 매도가 나오고 그러면서 주가 하락이 나오는 거거든요. 저 개인적으로는 이 금리 인하 타이밍을 놓쳤다고 생각을 해요. 좀 적절한 시기에 좀 조기에 했으면은 이렇게까지 시장이 충격을 안 받고 좀 소위 말하는 연착륙 형태로 서서히 조정을 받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었는데 너무 수치에만 집착하다 보니까 금리 인하 시기를 놓친 부분이 좀 있죠. 어쨌든 그렇다고 하더라도 빅컷의 가능성이 상당히 커졌습니다. 그러면은 국내도 결론적으로 뭐 미국 금리에 따라서 지금 계속 동결하면서 버티고 있는데 미국 금리에 따라서 금리를 한 단계나 그 정도 내릴 가능성이 커졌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게 되면은 당장은 지금 시장의 경기 침체 우려 때문에 하락이 나오겠지만은 돈의 힘이라는 게 절대 무시 못 하거든요. 그래서 증시가 폭락을 하고 계속 내리는 와중에 시장에 돈이 유동성이 공급되면서 그러면서 저가 매수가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시장은 항상 그렇게 반복을 해왔지만은 이번에도 역시 마찬가지일 것이다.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은 겁을 집어먹고 주식을 던지는 상황에서 실제로는 저가 매수가 그 유동성 공급을 바탕으로 저가 매수가 활발히 유입되면서 결국은 시장이 다시 상승 전환을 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단기는 하락이라도 중기적으로는 시간이 지나면서 바닥을 짚고 저가 매수가 들어오면서 또 상승세로 전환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항상 개인들은 고가에서 매수를 해서 피해를 보지만은 실제로는 시장의 흐름은 그런 식으로 금리나 돈의 흐름에 따라서 형성되는 경우가 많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바로 반전을 기대하기는 좀 어렵지만은 좀 길게 보고 저가에서 좋은 주식을 줍줍 해놓는다면은 그런 것들은 충분히 수익으로 연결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